두 번 저희가 이김으로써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
그렇죠. 그쵸?
근데 단군 매치, 단군 신화 다 아시죠? 결론이 어떻게 됐죠?
에? 단군 신화는 신화일 뿐이에요.
아, 신화. <laughs> 꽉 잡으세요.
역사.
금방 내려갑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기아타이거즈 팬 송하은입니다.
영상으로는 처음 인사드립니다. 두산베어스 팬 25살 황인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럼 저는 영상으로 두 번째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기아타이거즈 송채림입니다.
기아타이거즈 송채림이에요? 아, 기아타이거즈 송채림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유니폼까지 입고 오셨어요.
네, 맞아요.
그럴 거면 미리 말을 했어야죠. 저 입고 왔는데. 아.
8연승인 두산과 이번에 만나게 되는데 두산의 기세를 꺾을 수 있을까요?
당연히 꺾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
두산이 진짜 무섭게 치더라고요. 그렇지만 결국 기아가 이길 것이다.
두산 팬 저희 악플 달으시면 안 돼요.
성적 한번 맞춰볼까요, 우리끼리?
전 일단 오늘 경기는 전 두산에게 한 게임 더 내어주지 않을까 예상해요.
네. 아, 저도 살짝
브랜든 선수가 잘할 것 같아요.
한번 내어주고 이제
한 번 내어주고 두 번 저희가 이김으로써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
그렇죠. 그쵸?
근데 기아도 양현종이 나오는데
그럼 오늘 내어주지 말까요?
그래요. 그러면 저희가 세 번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럼 저희가 sweep하겠습니다.
<laughs>
근데 단군 매치, 단군 신화 다 아시죠? 결론이 어떻게 됐죠?
에?
항상 저희는 기아한테 강해왔습니다. 기아가 한창 잘 나갈 때 그래도 바지가랑이 붙들으면서 아, 까지마 했던 팀이 두산이에요. 또 이번에도 가볍게 가볍게 11연승 팀 타이 기록 깬 다음에 12연승까지 또 잠실에서 또 기록하지 않을까.
8연승도 하고 잘하고 있긴 한데 단군 신화는 신화일 뿐이에요.
아, 신화. <laughs>
역사, 우리 할 수 있어.
저희가 이제 선발 로테이션이 오늘 브랜든 선수 나오고요. 내일 최원준 선수 나오고 김유성 선수가 대체 선발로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또 하필이면 김유성 선수가 2군에 내려갔어요. 멀리서 말해서 2승 1패 정도.
원래 기세가 올라온 팀을 꺾어야 그게 또 기아가 잘하는 거거든요.
아, 그쵸, 그쵸.
꽉 잡으세요. 금방 내려갑니다. <laughs>
너무 화났죠.
그쵸, 그쵸.
이게 1점 1점이 되게 소중하고 진짜 우리한텐 중요한 순간인데 이 심판의 판결 하나로 팬들이 정말 슬퍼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쵸. 분노의 댓글. <laughs> 근데 진짜 유독 기아한테만 조금 엄격하게 잣대를 들이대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긴 해요.
아, 이거는 오심이 맞다. 이건 기아 팬이 억울할 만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
저 진짜 기아 팬으로서 너무 속상하고 공정하게 한번 아, 나 오심했다 인정해주면 좋겠어요. KBO가.
쓰리피트 보셨어요? 김태군 홈트에서 피해라는 거?
얼마 안 되잖아요.
그쵸.
90cm밖에 안 되는데
91.4cm.
오.
조사해 오셨어요?
<laughs> 91.4cm.
<laughs> 근데 이제 김태군 선수가 거의 몸이 반절 이상이 나갔는데 그게 인정이 안 된 걸 보면 김태군 선수 키가 120cm 아닐까.
다음부턴 그러지 않겠다라고 이제 다짐을 하는 게 필요한 거지.
근데 이제 최근엔 또 KBO의 이야기도 하고 최형우 선수가 나가서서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이 사태가 앞으로 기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
맞아요.
최형우 선수가 한 말도 정말 이해가 돼요. 이거 기아한테 왜 그러냐, 기아 뭔 잘못했냐. 이것도 진짜 충분히 선수로서 한 팀의 고참으로서 한 팀의 거의 캡틴, 베테랑으로서 옳은 말을 했다고 봅니다, 저는.
베테랑으로서. 그리고 쓰리피트에 대해서 어떻게 판결을 내겠다, 어떻게 심판을 보겠다 이런 공정한 내용이 있어야 기아 팬뿐만 아니라 10개 구단 팬들이 만족할 것 같아요.
맞아. 그 축구를 예를 들어서 약간 반자동 옵사이드 기능을 약간 쓰리피트 라인을 해가지고 밟으면 약간 삐 하고 울리게 이런 식으로 심판의 영역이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훨씬 더 정확하고 객관적이게 경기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하나님 오늘 첫 촬영인데 어떠셨나요?
기아 팬인 언니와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마음이 편하고 또 동질감도 들고 얼른 6시 반이니까 응원해야겠다 생각됩니다. 3대 0으로 기아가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는 할 수 있어.
정말 야구를 사랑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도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많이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댓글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안녕.